왜 이래? 어머나? 왜 화내? 어머나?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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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왜 이렇게 화냈어? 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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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괜찮아. 걱정 안 해도 돼.
쿠쿠야? 쿠쿠야, 콩콩이 거기 있니?
Nope.
어딨지? 콩콩이 찾아보자, 콩콩이. 거기도 없고. 어딨어? 응? 애기 어딨어, 애기? 쿠쿠 애기 어딨어? 콩콩이 어딨지? 콩콩아! 콩콩이가 없네? 콩콩이 집에 갔나봐. 응? 쿠쿠. 애기 살짝 눈 뜨고 자는데 괜찮아?
괜찮아.
어?
혓바닥에다 확인.
이상 없대? 쿠쿠가 1등 공신이네. 계속 걱정했잖아. 쿠쿠 지도 아픈데 아까 새끼 걱정 엄청 하더라고. 애기.
아, 너 양나.
응. 쿠쿠야, 약 넣자. 응? 쿠쿠, 약 넣자. 아까 애기 간호하느라고 얘도 골아 떨어졌네. 아이고, 힘든데. 애기 눈 뜨고 자. 쿠쿠야, 보초 서는 거야? 착해라. 쿠쿠 너도 아프잖아. 응? 눈물이 이렇게 많이 나서 어떡해? 응? 쿠쿠야 얼른 자자. 응? 애기 자고 나면 괜찮대. 의사 선생님이. 쿠쿠 얼른 자자. 응? 너도 안 좋아, 상태가. 자자, 자자.
괜찮니? 쿠쿠? 내일 엄마랑 병원 가자. 응? 쿠쿠가 눈이 커가지고 자꾸 눈이 시큰거리고 아픈가 봐. 응? 내일 병원 같이 가줄 수 있겠어? 있으면 손? 안 돼?